공연 오시면 응원법 연습하시잖아요.
네.
당연히 이 부분 없었잖아요. 여러분들 연습하시는데. 와, 근데 그 픽션도 그렇고 쇼크도 그렇고 바로 나와.
그러니까.
마이크
아니, 아니 누가 이렇게 사람을 아니 누가 이렇게 사람을
봤어요.
아, 그래요?
엄청났어요. 그 에너지가 진짜.
근데 진짜 두준이 형도 걱정을 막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.
정말
이번에 막 랩 파트를 엄청 많이 넣으면서 아, 막, 아 우리 팬분들 이거 응원법 연습해 오는데 이거 이거 공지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또 꼬이니까.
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막 이러면서 엄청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니, 아니다.
근데 지금 시점에선 네, 지금 시점에선
네. 콘서트에서 터뜨리자 뭐 이랬던.
근데 이 진짜 와, 그죠? 뭐 연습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
아, 맞아요.
바로 나와.
랩에 대한 그 응원법이 바로 나오는 게 여러분들도 신기하지 않으세요? 그러니까 이게 약간 기억하고 있었던 깊은 곳에 갖고 있었던 그게 그냥 튀어나온 거잖아요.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 <laughs> 그러니까 왜, 왜 뭐 이런 것도 응원에 대한 진심이 진짜 저희에게 너무 크게 와닿은 것 같습니다. 이거 진짜 아 랩한다고 미리 공짜 안 하고 하기를 정말 잘했다.
정말 잘했다. 아, 정말 잘했다.
큰일 날 뻔했다. 네. 이번 Ride or Die 첫 콘서트 오신 여러분들만 느낄 수 있는
그러네. 딱 여러분들만 느낄 수 있는.
이거는 진짜 첫 콘서트 오신 여러분들만 느낄 수 있는 특혜예요.
맞아요. 맞아요.
이거는 정말. 네, 진짜 진심 어린 목소리로 저희를 이렇게 또 풀 응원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